자, 이천십사 년도 칠월 모의고사 이십 번 문제풀이 들어갑니다. 중화 반응이에요. 에이치투에이 수용액과 비오에이치투의 이제 중화 반응인데요. 자, 둘이 똑같은 산과 염기를 같은 부피를 넣었어요. 그런데 용액의 액성이 산성이래요. 그러면 에이치투에이의 농도가 더 높을 거고요. 자, 산과 염기를 섞었는데요. 이가짜리를 섞었거든요. 그 용액이 산성일 때 여기서 제일 작은 이온수를 갖다 나타내야 될 건 누굽니까? 그렇죠. B겠죠. 그치? 왜냐면 얘가 두 배나 들어왔었기 때문에, 그쵸? 얘가 이제 그거에 반만 들어오니까. 그러면 얘를 우리가 B 몇 플러스 이 플러스로 잡습니다. 그러면 얘가 에이 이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. 그치? 그럼 나머지 하나가 수소 이온이 되겠죠. 이렇게 하면 딱 아구가 다 맞아 떨어지기는 해요. 그래서 우리 이십 밀리리터 속에 내 누구요? 에이 이 마이너스 사십 개, 수소 이온 몇 개 들어왔던 거야? 팔십 개 이렇게 들어왔던 거야. 그러면 비오에이치투 이십 밀리리터 안에 비이 플러스가 몇 개 들어왔어요? 네, 구경꾼 이온이 이십 개, 그 다음에 알짜 이온이 사십 개 들어왔죠. 그래서 지금 무엇합니까? 팔십에서 사십 빼면 사십 개 남은 거 맞아요. 자, 그런데 염기성으로 갑니다. 그럼 염기성 수용액에서 비오에이치투를 더 첨가한 거죠. 그럼 염기성 수용액에서는 어떻게 됩니까? 누가 제일 작아야 돼요? 네, 에이 이 마이너스가 제일 적은 이온수가 있어야 되죠. 그치? 그럼 나머지가 누가 됩니까? 비이 플러스 그 다음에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돼야 됩니다. 그런데 에이 이 마이너스가 어떻게 돼요? 지금 자, 여기에 몇 개 있어요? 사십 개 있어요. 그치? 우리가 요 이온수대로 놓는 거야. 비율을 이온수로 놓은 거죠. 그래서 얘가 사십 개예요. 그러면 여기는 몇이 됩니까? 팔십, 팔십이 돼야 돼요. 자, 그런데 지금 비이 플러스가 원래 이십 개 있었죠. 거기서 지금 몇 개가 됐어요? 팔십 개가 됐죠. 네, 육십 개가 더 들어왔어요. 그런데 비이 플러스가 이십 밀리리터에 이십 개였단 말이죠. 그치? 그런데 걔가 팔십 개가 된다고 육십 개가 더 들어오려면 X는 육십 밀리리터가 되어야 하죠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단위 부피당 전체 이온수는 농도를 말해요. 에이치투에이와 비오에이치투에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, 구경꾼 이온도 두 배, 알짜 이온도 두 배죠. 그래서 농도 두 배가 됩니다. X는 육십이었고요. 양이온수의 입자수, 가에서 양이온은 비이 플러스와 H 플러스 합치면 몇 개예요? 육십 개, 그쵸? 나에서는 비이 플러스, 그치? 요것만 아, 양이온이거든요. 요게 팔십 개. 그러면 삼 대 사 맞죠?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해서 사 번으로 갑니다. 잘 풀어주세요.